자, 이제 오늘 이야기들 계속 여러분들 사도행전 뒷 이야기들은 되게 생소하니까 이야기를 풀어서 여러분들한테 내용을 설명을 해줘야 돼요. 마치 동화책 읽어주듯이 하고 있는데, 지난주에는 이제 바울이 자신을 이제 심판하려고 하는 대상이 로마인들에 의하여서 보호를 받았다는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어요. 천부장에 의하여서. 자, 오늘 이야기는 뭐냐면 천부장이 신속하게 조치를 취하고 바울을 살려놓으니까 유대교의 지도자들이 화가 머리끝까지 치밀어 오른 거예요. 그래서 이 바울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이고 싶은 마음에 오늘은 드디어 변호사를 선임합니다. 그 사람의 이름이 더둘로예요. 이름에서 보시다시피 느껴지는 것이 그렇게 썩 유능할 것 같지 않은 느낌이 좀 들어요. 더둘로. 둘러댈 것 같이. 더 둘러댈 것 같이 그러는데 그 말 그대로 열심히 둘러댑니다. 자, 유대교의 지도자들이 이제 전문 변호사라고 해갖고 앞세워서 바울을 이제 고발을 해요. 자, 그 변호사 더둘로는요, 당시의 총독은 이제 벨릭스인데 벨릭스에게 이제 환심을 먼저 사기 위해서 굉장히 이렇게 칭찬을 해줍니다. 귀에 굉장히 듣기 좋고 입에 발린 소리를 하는 아첨을 하기 시작을 해요. 총독님, 총독님처럼 이렇게 위대하신 분이 저희에게 이렇게 좋은 환경을 주시고 살아갈 수 있도록 베풀어 주신 은혜에 저희들이 너무 잘 살고 있습니다. 라고 아주 아첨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사실 벨릭스는요, 악한 자예요. 되게 혹독하게 이제 폭정을 했던 자입니다. 그 세계 역사에서도 되게 유명하게 나올 정도로 그렇게 했는데, 더둘로도 알았겠죠. 그가 어떠한 평판이 있는 자라 지도자라는 걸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재판의 결과를 자기 쪽으로 유리하게 끌고 오기 위해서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 말을 들은 벨릭스는 참 기분이 좋았을 것 같아요. 그쵸? 안 그래요? 유성아. 유성이한테 누가 와가지고, 유성이는 정말 너무 멋있고 세련되고 굉장히 젠틀하고 매너 좋고, 실제로도 그런데 <laughs> 유성아, 그치? 실제로도 그런데 막 그렇게 변론하고 싶으시면 이따 반론을 제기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릴게요. 네, 그렇게 실제로도 그렇한데 와가지고 누군가를 나렇게 인정해주면 기분이 어떨 것 같아요? 그죠? 좋죠. 막 그 사람 말하는 거면 다 들어줄 것 같죠?
음.
아, 그래요? 일단 의심하고 봐요? 아, 이것이 세대를 조금 더 이제 세상을 조금 더 살아보신 누나의 권면이래요. 자, 일단 어찌됐든 간에 나한테 입에 발린 소리를 하게 되면요, 듣기엔 좋아요. 근데 그런 것에서 어떠한 힘든 상황들을 겪어보면 그 입에 발린 소리라는 걸 분별해서 아, 저 사람을 좀 경계해야 되겠다 하는 마음이 드는데, 일단 벨릭스는 그렇게 똑똑하던 사람이 아닌 것 같아요. 기분이 일단 좋았어요. 업됐어요. 더둘로가요, 세 가지로 바울을 고소합니다. 소장에 세 가지의 죄목이 이제 적혀지게 돼요. 고소할 때. 첫 번째는 바울은 시민들을 이제 폭동을 일으키는 폭동의 주동꾼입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주도자였다는 거죠. 그래서 질서를 어지럽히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자, 두 번째는 이 사람이 신흥 종교를 만들고 있어요. 근데 그 신흥 종교가 소위 이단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로마가 가장 주장하고 있는 질서를 어지럽히고 있다고 이야기를 해요. 세 번째 제목은요, 신성을 모독하고 있다, 성전을 더럽히고 있다는 제목을 겁니다. 자, 앞에 두 가지 항목은 로마법에 저촉이 되는 거예요. 말하자면 질서를 파괴시키는 걸 로마 제일 싫어했어요. 왜냐, 로마가 그때 당시에 되게 강대국이에요. 전 그 지역들을 다 지배를 하고 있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요, 로마 스스로가 그거를 다 컨트롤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각각의 이제 총독도 두고 거기 그 지역의 지도자를 세워놓기도 하고 하면서 로마가 가장 주시하고 있는 건 뭐냐면 질서가 흐트러지는 거, 폭동이 일어나는 거, 시끄러운 잡음들이 일어나지 않기를 바랬던 거예요. 왜냐하면 정복전쟁 중에 계속 있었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이 사실을 더둘로는 너무 잘 알고 있어서 바울을 이제 그 죄목에 집어넣는 거죠. 이 사람이 폭동꾼입니다. 어지럽힙니다. 시끄럽게 하고 있어요. 사람들을 혼란스럽게 해가지고서는 아마도 당신들이 가장 싫어하는 질서를 파헤치고 있는 자입니다. 또 신흥 종교들을 만들고 있어요. 로마는 종교를 사실상은 각 지역에 점령한 그 지역의 종교를 권장하고 있는 듯하게 보였습니다. 그건 정치적인 목적으로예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로마는 그 황제를 신으로 섬길 정도의 자신들을 종교라고 생각하는 자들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신흥 종교를 만든다는 거는 뭐냐면 황제가 또 하나 생기는 것과 마찬가지로 의식을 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들은 황제의 권한에 역모죄에도 해당할 수 있을 정도로 종교를 만드는 것에 대해서 되게 경계를 했었다는 거죠. 자, 이 두 가지 항목은 로마의 어떠한 그 법률에 굉장히 걸리는 저촉이 될 만한 일이라 바울에게는 되게 치명적인 죄목이 돼요. 근데 이제 세 번째가 더 중요해요. 세 번째는 사실 성전을 더럽히는 건 로마하고 관계가 없어요. 그런데 로마가 유대교의 자치적인 권한을 인정했다는 것, 일임을 했다는 그 권한을 명령을 받은 자로서 유대교의 지도자들이 이것을 걸었다는 거는 로마의 권한에 대해서 이 사람이 항거한다라고 하는 것과 마찬가지. 그러니까 로마의 권한을 유대교의 지도자들한테 위임받아서 이 성전을 잘 거룩하게 지켜나감으로 인하여서 이들이 믿는 종교적인 문제로 인해서 사람들이 민심이 동요하지 않도록 하는 게 이들의 임무예요. 그런데 성전을 이제 파괴하고 더럽히고 하는 것들을 민심을 요동시키게 되면 권한을 위임한 로마의 입장에서도 마지막 세 번째 죄목 역시도 질서가 파괴지는 거죠. 그러니까 세 가지 모두가 다 로마 입장에서는 바울을 처벌할 수 있을 만한 죄목이 됩니다. 이 더둘로가 열심히 이제 둘러대고 있어요. 자, 이제 바울의 반론이 이제 시작돼야 되겠죠. 바울이 이제 하나하나 반론을 시작을 합니다. 더둘로가 바울이 이제 사회에 되게 위협적인 존재임을 부각하려고 이렇게 아첨하고 막 하고 있을 때 바울은 자신이 반란을 책동했다고 주장할 만한 근거가 하나도 없다고 11절에서 13절까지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이들 사이에서 폭동이 일어난 일이 없었어요. 그리고 그런 일들이 있으면은 그 유대교의 지도자들이나 그들 사이에서 이 법정에 와서 자신을 송사할 텐데, 자신을 고소할 텐데, 끼케야 저 변호사 더둘로 하나 세워놓고 자기들은 그냥 뒷짐지고 있다는 거죠. 자, 어떤 것도 그 주장할 만한, 반론을 책동했다고 주장할 만한 근거가 없다고 하고요. 자신이 새로운 종교가 아니라는 걸 주장합니다. 오늘 같이 읽은 14절 그래서 자신은 그 사람들은 이단이라고 하는데 나는 실상 조상의 하나님을 섬기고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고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에 기록된 것을 믿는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 신흥 종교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호와 종교라는 거죠. 로마의 입장에서 봤을 때 똑같은 신을 섬기기 때문에 같은 종교라 이 얘기예요.
자, 바울이 품은 복음이 유대인들이 그토록 소망하던 하나님 나라 실현, 메시아가 오심에 대한 기쁜 소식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유대교의 지도자들은 그 사실을 인정하지 않았어요. 왜? 자신들의 이득권이 이제 있기 때문이에요. 자신들도 아마 그가 메시아라는 사실을 알았을지도 몰라요. 바울이 이야기하는 복음이 무슨 말이라는 거는 그들도 너무 자세히 알고 있었을 거라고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들이 자신들의 탐욕과 욕심, 그리고 세상의 어떠한 이득, 이 모든 것들을 포기할 수 없었기 때문에 양심을 버리는 일이 일어났다는 거죠. 거기에 대해서 지금 바울이 자신의 무죄를 논리적으로 입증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자세히 잘 보면요, 이 오늘 같이 읽은 본문이 바울이 자신을 변호하는 기회로 보이는데 실상은 복음을 전파하는 통로가 됐다는 거죠. 바울이 죄인의 신분을 가지고 법정에 섰지만 어떻게 보면은 전혀 복음을 들을 수 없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됐다는 거예요. 절호의 찬스가 됐다는 거죠. 하나님은 그렇게 모든 것들을 역설적으로 역전하신다는 것이 지난주의 설교예요. 지난주에 여러분들과 함께 나눈 말씀인데 오늘 그것이 명명백백히 입증되고 있는 거죠. 벨릭스도 소문을 들어서 익히 알고 있었어요. 그들도 복음에 대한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의 입을 통하여서 다시금 그게 확신될 수 있는 그 복음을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이제 생긴 거예요. 바울이 뭔 얘기를 하냐면요, 그리스도인은 성경을 진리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리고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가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던 그 예수님이시고 그분이 죽으셨는데 다시 사셨고 또 승천하신 것처럼 의인과 악인도 마지막 날에 부활하는데 심판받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있는 자들로서 어떠한 사람으로 살아가야 할지에 대한 것을 전하는 것이 제가 전하는 그 복음입니다. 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서 바울은 11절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당신이 아실 수 있는 바와 같이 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 벨릭스 총독과 공감대를 형성합니다.
그리고 15절에서는 그들이 기다리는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라고 말하면서 유대인들과도 공감대를 형성을 해요. 사람이 자신을 변론할 때는요, 화가 치밀어 오르고 뭐가 논리적으로 될 수 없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살펴볼 수 있는 여유가 없어요. 그런데 이제 바울은 참으로 굉장히 그 평정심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이 여기에 등장하는데, 자신의 복음이 왜곡되거나 다른 사람한테 충분히, 듣는 사람한테 충분히 어필이 되기 위해서 그가 한 것이 그들과의 마음이 같이 하는 그 공감대를 형성하였다는 거예요. 나도 너희와 같이 너희가 알고 있는 바와 같이 너희가 소망하는 바와 같이 그 복음을 전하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결정적으로 한 고백이 뭐냐면 하나님과 사람에 대해서 양심에 거리낌이 없도록 힘썼다라고 하는 거예요. 양심이 뭔가요? 양심이라는 말을 들어봤죠? 양심이 뭐예요? 그 말 뜻이 뭘까요? 양심이라는 말의 뜻을 한번 찾아봤더니 사물의 선악을 구별하고 판단할 수 있는 마음의 기능이래. 선악을 구별할 수 있는 마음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도덕적인 정서래요. 이게 도덕적이냐 비도덕적이냐 라는 것을 구별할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 하나님의 뜻을 통찰할 수 있는 능력이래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다는 거죠. 깨달을 수 있는 능력이래요. 그리고 죄를 책망할 수 있는 능력이래요. 자, 그러니까 이 양심은 결정적으로 뭐냐면 하나님의 형상의 흔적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형상이 죄가 들어옴으로 인해서 일그러지고 손상이 됐어요. 그러니까 어느 부분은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좇은 부분이 있는데 어느 부분은 죄에 의하여서 지배당한 부분이 있다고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형상에 남아있는 그 존재의 흔적이 바로 양심이라는 거예요. 너는 양심도 없니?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거짓말하기, 밥 먹듯이 거짓말하거나 남을 그렇게 훼방하거나 시기하고 사기치고 막 도둑질하고 뭐 아무튼 나쁜 짓을 악한 일들을 계속할 때 사람들이 너무 그것들이 화가 치밀으면 결정적으로 하는 말이 뭐냐면 넌 양심도 없냐? 이라고 말을 해요. 자, 그런 자들은 이미 양심에 화인 맞았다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죠. 하나님의 형상의 그 흔적들이 화인 맞았다는 거는 뭐냐면 인두로 지졌다는 거거든요. 인두가 뭔지 모르죠, 여러분.
목사님도 못 봤어요? 아, 그 민속촌이나 이런 데서는 봤어요? 인두. 영화에서 봤어요? 드라마, 영화에서. 인두로 지지는 거 봤어요? 고문할 때? 네, 사극 같은 데에서도 나오죠. 그래서 언니가 서대문 형무소 무섭다고. <laughs> 그래서 얘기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해서 하는데 인두로 지지게 되면요, 이 형태가 남아있지를 않아요. 그죠? 그 자리가 이제 괴사하고 썩어서 나중에는 이제 도려내야 할 수도 있을 정도로 그런다는 거죠. 그러니까 양심의 화의를 입맞았다는 거는 이 양심이라는 것에 인두로 지져져서 형체조차도 남아있지 않다, 흔적조차도 남아있지 않게 돼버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죄를 지었는데도 죄에 대한 개념 자체가 아예 없다는 거예요. 요즘 이런 사람들이 가끔씩 뉴스에 자주 등장해요. 실질적으로 그들의 뇌 MRI 사진을 찍어보면 뇌에 변형이 와 있는 것이 이제 보여요. 그러니까 아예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기능이나 모든 것들 할 수 있는 게 그러니까 없는 거죠. 축소돼 버리는 거죠. 자, 그 양심이라는 것이 이 하나님의 형상의 흔적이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우리가 나아가기 위해서는 죄를 고백하고 그분에게 회개하고 그분의 은혜로 나아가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양심이라는 것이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가 회복되는 통로의 시작점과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양심이라는 것이 살아있어야 된다고요. 살아 움직여 있어야 되는데, 자, 그러기 위해 이 양심의 법이 살아있기 위해서는 뭘 하냐면요, 인정해야 돼요. 뭘 인정하냐고? 자신의 잘못을 인정해야 된다. 변명하지 말고요. 그러니까 변론하거나 사실을 설명한다고 하는데 변명은 그것과는 다르죠. 내가 무조건 아니라고 막 우겨대는 거예요. 근데 자세히 잘 보면요, 내가 잘못한 부분이 있긴 있어요. 그죠? 그 부분은 빠르게 인정하라는 거예요. 양심이 죽지 않기 위해서. 또 하나 양심이 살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되냐면요, 감사해야 해요. 꼭 그렇게 되지 않아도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았는데 결국은 하나님께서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보답해 주시리라고 믿고 감사하라고. 그럴 때 양심이 살아 움직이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주님을 의지해야 돼요. 나는 자꾸만 자꾸만 죄가, 악이, 이것들이 되게 편하니까 그것으로 자꾸 달려가려고 해요. 그래서 주님, 나를 좀 붙잡아 주세요 하고 자신의 약함을 고백해야 돼요. 이런 것들이 양심이 살아있을 수 있는 방법들이죠.
왜냐하면 성경에 고린도전서 8장 7절 그리고 10절에서 12절에 양심은요, 쉽게 약해지고 더러워질 수 있대요. 굉장히 다른 사람의 영향을 받기도 쉽대요. 그러니까 만약에 내 주변에 조금이라도 선하지 않는 것이 있다면 경계할 수 있어야 돼요. 과감히 끊을 수 있어야 돼요. 내 마음에 조금의 악이나 조금의 거짓이나 조금의 어떠한 그 선하지 않은 모양들이 있으면 애초부터 빠르게 제거해야 해요. 그래서 양심을 지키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바로 경계라고 하는 거죠. 경계에 대해서는 전에 설명해 드린 적이 있어요. 경계해야 해요. 그리고 멈출 줄 알아요. 멈출 줄 안다는 건 뭐냐면요, 절제라고 하는 거예요. 성령의 9가지 열매 중에서 제일 마지막의 열매가 바로 절제예요. 앞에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막 나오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이 절제라고 하는 열매에 제일 있는 거죠. 무엇이든지 내가 멈추어서 나를 다시금 반성하고 돌아볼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을 가져. 내가 나를 직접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저만치 유성이나 향교만큼 떨어뜨려 놓고 나를 반성할 수 있는 그런 마음들이 있어야 그게 바로 양심이 살아있다는 증거라는 거죠. 근데 사탄은요, 바로 이 자리를 공격한다는 거예요. 양심이라는 거를 건드린다는 거죠. 자, 그래서 아주 교묘한 방법으로 우리의 마음을 둔하게 해요. 아, 이 정도는 좀 괜찮겠지? 아, 이건 잘 모르겠지? 하고, 아, 그냥 잘 넘어갔네. 안 걸렸네. 라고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타협하고 합리화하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럼 조금씩 조금씩 양심은 찢어지기 시작하는 거죠. 상처가 생기기 시작하는 거죠. 나중에는 이제 그 상처가 너무 커서 도려내버려야 돼. 자기 스스로 도려내버려서 양심이라는 흔적조차 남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디모데전서 4장에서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라서 이 양심을 저버리고 화인 맞아서 외식하게 된다는 거예요. 거칠만 하게 된다는 거죠. 살아있는 것 같은데 죽었고, 경건한 것 같은데 경건치 아니한 자이고, 진실한 것 같은데 거짓을 일삼는 자들이 된다는 거예요. 자, 인간의 양심이 이제 찢어져서 죄의 가책을 느끼지 못하고 죄를 고백하지 못하면 영원히 죄인으로 남게 돼요. 우리는 날마다 그리스도의 피로 저 이것은 잘못했습니다. 아, 이것은 제가 범죄했네요. 라고 해서 자꾸 회개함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죄 씻음을 받아야 되는데 양심이 이제 입맞았게 됐기 때문에 순결해지지 못하는 거죠. 깨끗게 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영원히 죄인으로 남게 되고 멸망하는 그 자식들과 함께 우리를 파멸의 길로 이끌어가게 되는 거죠. 주님은 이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경계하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희가 날마다 그리스도의 피로 씻음과 하나님을 두려워함과 진실의 입술이 필요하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벨릭스는 좀 안 그랬던 것 같아요. 이제 오늘 읽은 본문 내용 말고 뒤에 내용은 이제 점점 등장하는 내용이 뭐냐면 벨릭스는요, 두 마음을 품었어요. 하나는 복음을 듣고 아, 이게 내가 여기에 그 믿음이라는 것에 같이 동행을 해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그 반열에 들어가야 되겠다고 하는 마음도 생겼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요, 아, 이 땅의 것이 너무 좋아요. 이걸 포기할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유대인들의 인기를 얻으려는 욕심도 같이 공존하고 있었던 거죠. 그러려다 보니까 이제 재판을 딱딱딱 내려서 바울이 무죄라고 선언을 해야 되는데 마치 빌라도가 예수 그리스도의 무죄를 알고서도 자신의 어떠한 그 심판의 그 일들을 저버렸던 것처럼 벨릭스도 연기합니다. 미뤄요. 미루기만 하면 괜찮았는데 무슨 마음을 또 품었냐면 바울한테 뇌물을 받을 마음을 품었어요. 네가 무죄인 걸 내가 아는데 근데 저 사람들을 내가 좀 잠재우기 위해서 좀 힘이 필요해. 좀 뭘 좀 가져와야 되겠어? 하는 뇌물을 받을 생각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탐욕에 눈이 멀었죠. 그리고 인기를 얻으려는 것을 있기 때문에 일단 바울을 살려두기는 하지만 그리고 바울에게 뭔가 되게 호의를 베풀고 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친구들을 가까이하고 수종드는 자들을 금하지 말라고 한 거는 뭐냐면 바울에게 환심을 사서 그로 하여금 얻어낼 수 있는, 충족시킬 수 있는 재물을 쌓기 위해서죠. 당시에 실질적으로 지금도 그런 게 모르겠지만 지금은 법적으로 보석이라는 것이 있지만 당시에는 뭐가 있었냐면요, 뒷거래들이 많았나 봐요. 감옥에서. 그래서 그 재판을 하는 담당자에게 굉장히 많은 뇌물들이 오고 갔던 것 같아요. 벨릭스도 그거를 아마 기대했던 것 같습니다.
피난처 되신 주님께 나아갔어야 되는데 자기 스스로를 되게 속이고 양심을 속이는 일을 한 거죠. 회개를 하기보다는 자꾸 미루고 본래의 자기의 그 죄인의 상태로 돌아가 버린 거 마는 겁니다. 자, 말씀을 이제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 우리가 진리와 만났을 때, 복음을 들었을 때 그 복음을 깨닫고 나의 것으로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양심이 각성되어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이 양심이라는 자리가, 그 양심이라는 것이 그 마음의 자리가 선악을 구별할 수 있는데, 선악을 구별하기 위해서는 지혜가 임해야 돼요. 근데 지혜가 임하기 위해서, 지혜가 임해야 분별력도 생기고 깨닫는 능력도 생기겠죠. 근데 이 지혜라는 거는 선이라는 선한 양심이라는 것에 기반함에서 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양심을 저버린 자들에게 이 어리석은 일을 계속 하고 있다고 잠언에서 경고하고 있는 거는 그들에게 지혜가 없기 때문에, 양심을 저버렸기 때문에. 여러분도 만약에 지혜를 구하잖아요. 그러면 양심이 살아있기를 구해야 돼요. 같이. 아까 뭐라고 했어요? 빨리 인정하는 게 중요해요. 아, 나는 이렇습니다. 그리고 항상 감사하는 게 또 중요해요. 그러한 그 양심이 살아있어야 그 각성된 양심으로부터 진리를 깨달을 수 있는, 종이 땡땡땡땡땡땡 울렸어요. 학교 올 시간이야, 학교 올 시간이야 그러고 있는데 아직도 퍼져서 자고 있어. 문은 닫혀요. 지각하면 요즘 여러분들은 지각해도 별반 그렇게 큰 체벌이 없죠. 목사님 때는 무조건 지각하면요, 교문 앞에서 다 엎드려 뻗쳐요. 그리고요, 이따만한 몽둥이를 이제 선도부장 선생님이 가지고 와가지고서는 무조건 뭐 그렇게 빠를 수가 없어요. 다다다다다다다 하게 되면은 그냥 다 쓰러져요. 자, 우리가 왜 이 마지막 그 각성을, 양심들을 각성해서 진리의 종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하냐면, 천국문이 닫히기 전에, 하나님의 그 메시지가 이제 끝이 나기 전에, 말하자면 이 모든 그 악을 점령하는 자들을 가두는 그 종말이 오기 전에 우리는 그 안에 입성해야 되죠. 그 천국문 안에 입성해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깨! 일어나! 잠자지 마! 하고 우리를 그렇게 해서 땡땡땡땡 하는 종소리에 귀를 기울일 수 있어야 된다.
근데 그게 진리의 종소리인지를 분별할 수 있는 양심이 살아있어야 되고 내가 스스로 그 양심에 거리낌이 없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바울은 지금 자신이 그렇게 살았다고 얘기합니다. 이제 그 진리의 종소리에 귀를 기울이기 위해서 각성된 양심의 거리낌 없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진짜 한 걸음, 한 번의 용기가 필요해요. 잘못을 인정한다는 건 참 부끄러운 일이에요. 감사할 일도 없는데 감사할 일을 막 쥐어짠다는 것도 참 쑥스러운 일도 될 수도 있어요. 별일 없이 아무 탈 없이 하루를 살았다는 것도 되게 감사할 일이잖아요. 그쵸? 삼시세끼, 요즘에는 배가 불러서 삼시세끼를 잘 안 먹겠지만 그래도 삼시세끼 내가 끼니를 걱정하지 않고 산다는 거 그냥 단순한 것도 감사할 일이죠. 여러분들 이렇게 와가지고서는 빨간 옷 입고 이렇게 해서 여기 서서 이제 노래 부르고 이제 찬양을 부르고 할 수 있다는 멀쩡한 몸을 가지고 있다는 것도 되게 감사할 일들이에요. 아주 사소한 것들인데 내가 조금만 눈을 돌이켜 보면 감사할 일들이 넘치죠. 아주 미미하지만 그게 죄라는 것이 인식이 되면 인정하고 고백할 때 우리가 그 양심이 살아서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길이 된다는 거죠. 자, 한 번의 용기가 필요해요. 근데 그것이 구원이냐 심판이냐의 운명을 가릴 수도 있다는 거죠. 양심의 거리낌 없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